펭수 자고 있군. 그럼 또 장난쳐야지.
펭훈아. 펭훈아, 너 나 좀 보자.
아, 왜 그러는데요?
잔말 말고 따라와! 너 왜 자꾸 펭수를 괴롭혀? 펭수랑 며칠 지낼 수 있게 허락을 해줬으면 사이좋게 지내야지. 너 계속 펭수 괴롭히면 돌려보낼 거야.
알겠습니다.
펭수, 너 왜 울어? 무슨 일 있었던 거야? 뭐라고? 어디 봐봐. 어떡해. 많이 아팠겠다. 울지마, 울지마. 또? 펭훈이 안 되겠네, 진짜.
우리 이쁜 멍이.
펭훈이. 어?
설마. 할.
너 내가 펭수 괴롭히지 말라고 했어, 안 했어? 분명 돌려보낸다고 했지?
어, 저 그게 아니라요. 그게 아니라 그냥 장난으로.
뭐? 장난? 펭수 눈밑이 이렇게 된 거 보고도 그런 말이 나와?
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
미안하지만 너 그냥 너희 집으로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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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맛있어. 좋다.
우리 펭수 오늘 많이 놀았으니까 자야지.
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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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와!
안녕.